누나도 이제 나처럼 컴퓨터 유저가 되는 거야.
나 근데 컴퓨터로 하지를 못하겠어. 너무 어려워. 오, 야, 둘, 둘, 둘.
와, A 3명 간 거 실화야.
어, 야, 무서워. 오, 어, 이걸 살아? 오, 예!
와, 이 정도면 거의 그 동네 경도방이다, 이거.
셀포님 클랜 셀포님이 만드신 건가요? 셀포님이 만든 건 아, 아닌가?
응, 내가 만들었지?
아니, 원래는,
어, 뭐야, 이게 왜 맞아? 야, 나 진짜 이거 게임 컴퓨터라니까 못하겠어. 아! 진짜 개 짜증나. 야, 너 컴퓨터니까 개 못해, 이거.
셀포 누나 화이팅!
씨, 나 그냥 B 갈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A, 뭐야, B 뚫렸네? A 가야겠네? A 막고 있는 사람 있나?
아, 그 교실 비 터지면은 진짜,
야, 내 B가 뚫렸네? 나 근데 컴퓨터라니까 진짜 못하겠어, 지금. 어, 뭐야?
아니, 실에서는,
A 아무도 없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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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니야, 막아, 얘들아, 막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니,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 아니야, 컴으로 관전하고 폰으로 게임하는 거 어때?
어떤 거? 컴퓨터로 간단하라고? 아씨! 아, 나 진짜 못하겠어, 컴퓨터! 자, 여러분들 저 그냥 컴퓨터로 경도는 안 하겠습니다. 진짜 못하겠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라 셀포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캠을 켜고 찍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어제 제가 진행했었던 생방송에 관한 이제 실력 논란에 대해서 해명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어제 저보고 못한다고 이제 도배를 하시고 이제 심한 욕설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원래 핸드폰 유저입니다. 그래서 저는 컴퓨터보다는 핸드폰으로 할 때 훨씬 더 컨트롤이 좋고 실력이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제가 PC로 방송을 해야 이제 생방송 후원이나 이제 채팅창들을 옆에 띄워놓고 제가 빠르게 확인을 해주고 여러분들에게 호응을 해줄 수 있을 뿐더러 웹캠이나 마이크 같은 장치들도 모두 이쪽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실력적인 부분보다는 훨씬 더 좋은 퀄리티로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이제 컴퓨터로 방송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도 물론 앱플레이어로도 실력이 좋아지고 싶어서 매일매일 LD 플레이어로 열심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제 생각만큼 실력이 빠르게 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생방송에서 영상처럼 좋은 실력을 보여드리지 못하더라도 아, 컴퓨터라서 많이 불편하신가 보다 라고 너그럽게 이해해주시고 그냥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려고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이런 무거운 분위기가 아닌 훨씬 더 밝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